살피고 느끼고 연구하는 선돌팜 농사꾼입니다. 요즘은 몸에 좋은 것들은 다 먹는다고들 하죠. 베리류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하여 눈에 좋고 몸에 좋다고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몸에 좋은 것이라도 안전한 먹거리가 우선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첫째도 둘째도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하는 것을 가장 큰 사명으로 두고 있습니다. 그럼 말로만 안전한 농산물을 생산하느냐? 아니죠. 바로 실천해야죠. 그래서 저희 선돌팜 농사꾼은 약을 치지 않고 제초를 하면서 안전한 농산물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연중 5번 정도 풀베기를 하는데 너무 고통스럽고 힘듭니다. 그런데 이거 아십니까? 친환경 재배를 하고 나서부터는 나무도 더욱더 건강해졌고 열매도 식감 및 풍미가 좋아졌습니다. 이것은 다수와 가려는 농민의 마음을 벗어 던졌던 결과 아니겠습니까? 자연은 우리가 주는 대로 되돌려주는 것 같습니다. 자연 친화적 재배로 노지에서 재배하고 있는 블루베리는 자연에 순응하여 적기에 수확함으로써 풍미 및 식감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는 계절에 맞는 수확, 자연에 순응하는 수확, 이것이 좋은 열매를 수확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아로니아는 탄닌 성분으로 인하여 떫은 맛이 굉장히 강합니다. 과일을 완전 숙화시켜서 수확함으로써 이 떫은 맛이 감소되고 있습니다. 이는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수확량이 다소 감소되더라도 과일을 완전 숙화시켜서 수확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에는 완전 숙화됨으로써 좋은 성분이 많이 함유될 수 있습니다. 산머루는 저희 선돌농원의 그림을 제일 잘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과일 장관이지요. 산머루 터널은 약 1km에 달하는 길로 이어져 있습니다. 산머루가 송이송이 익어갈 때는 정말로 볼만합니다.
산머루는 8월 중순부터 9월까지 수확하고 있습니다. 산머루는 송이가 통째로 익지 않습니다. 알알이 따로따로 익는 관계로 수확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저희는 자연 재배를 고집하고 있어 산야에서 볼 수 있는 산머루 열매 상태로 수확하고 있습니다. 산머루는 포도보다 16배 성분이 더 많습니다. 산머루는 노약자나 임산부에 좋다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많은 과거의 문헌들, 동의보감을 비롯해서 많은 문헌들에서 산머루의 효능은 입증하고 있습니다. 정말 볼만합니다. 산머루턴을 안 볼 수가 없죠. 가을에 한번 와 보십시오. 정말 대단합니다.